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꾸진 컴퓨터를 가지고 기계가공기능장 이 번 어, 수기 프로그램 짜는 것을 해볼까 합니다. 도면 한번 불러와 볼게요. 도면을 보시면 이 번이죠. 이 번 프로그램인데 좀 치워놓고요. 자, 생긴 건 보니까 척도는 엔에스고 어, 오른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네요. 이 도면 같은 경우는 제가 기계가공기능장 시험 볼 때 나왔던 도면이네요. 자, 한번 짜볼게요. 자, 퍼센트 그 다음에 자, 오공공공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보정 치수 해주겠습니다. 지사십, 지사십구, 그 다음에 지팔십 세미콜론 해주시고, 자, 원점 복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구십일, 그 다음에 높이는 영, 이렇게 해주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센터 구멍 판 다음에 드릴 꽂고, 그 다음에 윤곽 가공 해주고 팔 밀리미터 들어가서 마무리해주면 되는 그런 도면이겠습니다. 자, 센터 들어갈게요. 이 번이죠. 엠 식스, 그 다음에 지오십사, 지구십, 지공공 급속이동 주고, X 중간 부분이죠. 삼십오, 콤마, Y 삼십오, 콤마 됐습니다. 그 다음에 보정값 넣어줄게요. 보정값은 이 번 공구이기 때문에 에이치 투, 그 다음에 Z값은 오십 정도 올려주는 것까지, 그 다음에 절삭유 틀어주시고요. 주축 속도는 이천 정도로 하겠습니다. 주축은 정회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지팔십일 사이클 틀어주신 다음에 지구십구, 그 다음에 Z값은 마이너스 삼까지 가기 전에 자, 지공일 직선 이동해서 Z값을 십까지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F값은 오백까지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Z값까지 삼이고 retract 높이는 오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속도는 백오십 정도, 이 정도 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지공공을 써서 어, 사이클이 끝나게 되면 제트 이백까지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절삭유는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클 취소, 주축 정지.
됐죠? 간단하네요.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아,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저장. 자, 시뮬레이션 실행 숍 숍 숍. 오케이. 깔끔하게 끝났죠? 자, 지금 시간이 없어요. 오십 분 안에 수기 프로그램 짜야 되기 때문에 자, 드릴 탭 잡아주시고 자, 드릴 한번 보겠습니다. 드릴은 삼 번 공구에 삼 번 고정량 넣어주시고 자, 사이클은 팔백, 그 다음에 F 값은 팔십으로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지 팔십일이 아니라 팔십삼이죠. 그 다음에 큐 쓰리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드릴 가공은 그다음에 Z 값은 삼십사까지 들어갈 거고요. 괜찮네요. 그 다음에 탭 가공입니다. 탭 가공은 사 번 공구고 보존값은 사, 그 다음에 주축 속도는 백, F 값은 백이십오가 되겠죠. 그래야 피치가 일 점 이오가 나올 거예요. 그다음 삼십사까지 내려가면 되고 사이클은 지 팔십사, 탭 가공 사이클입니다. 또 할 거 있나요? 없어 보이네요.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저장하시고 어, 이거 삼십사 맞죠? 예, 오케이. 시뮬레이션 실행. 자, 이게 지금 움직이면서 사이클이 돼가고 있는 걸 표현한 겁니다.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서 탭 가공까지 끝났습니다. 지금 한 몇 분 안 걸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윤곽 가공 들어갈 거예요. 자, 센터 가공에서 복사 한번 해주시고 공구는 end mill을 불러올 거기 때문에 일 번이죠. 일 번이고 보존값은 일 번. 주축은, 아, 아까 주축 속도 잘 바꿨죠? 오케이. 주축 속도는 이천으로 갈 거고요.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이 사이클은 드릴이나 구멍 사이클이기 때문에 꺼줄게요. 센터 구멍 냈을 때 했었죠. 지 팔십도 일단 삭제해 줄게요. 여기는 미리 지 사십이랑 지 사십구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만 이따 아직? 어, 십 분만? 어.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서 지 사십일 사이, 지 사십일 지름을 준 다음에 일 번 공구 보존값을 주고, 그 다음에 X, 여기가 지금 사기 때문에 삼까지 올게요. 자, 윤곽 황삭 가공을 할 거고요. 네. X값은 삼십오로 오면 안 되고, 마이너스 십까지 와주시면 되고, Y값도 마이너스 십까지 온 다음에 여기서 자, Z 십까지 왔죠. 이 상태에서 내려올 거예요. 어디로 내려올 거냐면 Z 마이너스 사까지 내려와라. 근데 F값은 천천히 내려오세요. 이렇게 줄 거고요.
그래야 천천히 내려오겠죠. 에프 오백이면 상당히 빠릅니다. 그 다음에 올라갈게요. 올라갈 때는 오십사 더하기 오십팔이니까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서 해볼까요? 자, 편집인데 이거 어딨어? 모르겠다. 자, 그냥 더하겠습니다. 오십사 더하기 팔은 육십이죠. 육십삼까지 올라갈게요. Y 육십삼까지. 네. 그 다음에 X값은 오십오 더하기 사. 여기 끝에가 사 남았죠. 그러니까 여기 총 길이가 칠십이기 때문에 육십육이에요. 그래서 육십칠까지 가겠습니다. X 육십칠까지. 네. 그 다음에 내려올게요. 여기까지 내려올게요. 내려올 때는 이게 몇이야? 팔이죠. 와이 칠까지 내려오겠습니다. 됐습니다. 여기 좀 남을 수도 있겠는데 그건 가공을 해본 다음에 남으면 처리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엑스 포로 와야죠. 이제 본가공이에요. 이렇게 한 바퀴 뺑 도는 거예요. 그래서 본가공을 시작할 거고요. 엑스 포부터. 자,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간 거리가 와이 이십팔까지죠. 이게 처음 보시는 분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이 자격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고요. 여기가 십사죠. 근데 이게 이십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여기 부분은 육이란 얘기죠. 육. 근데 여기 알투가, 투를 빼야 되니까 사예요, 사. 사 더하기 사는 팔까지 보면 되죠. 엑스 팔. 자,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돌 겁니다. 지공이, 그 다음에 X 방향으로는 이제 십까지 가겠죠. 십. 그 다음에 Y 방향으로는 여기서 조금 내려올 거예요. 네, 좀 자세히 보시면, 자, 엑스 사에서 엑스 팔까지 왔고요. 엑스 십까지 내려왔고, Y 값도 이만큼 내려오겠죠. 이십팔에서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Y 이십육. 그 다음에 R 값은 이. 됐죠? 지금 공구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상태에서 내려가야 돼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삼십오에서 십오만큼 뺀 값. 지공일 직선지름 주신 다음에 Y. 삼십오에서 십오 빼면 이십이죠. 그렇죠? 이렇게 갔고요. 여기까지 왔고 이렇게 돌아갈 겁니다. 근데 여기 R 값이 몇일까요? 여기 있겠지. 알 파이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시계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지공삼, X 방향으로는 이렇게 돌아갔죠. 그러니까 아까 여기가 몇이었을까요? X? 십이었죠. 십오까지 온 거예요. X 십오. Y 같은 경우는 내려왔어요. 오만큼 내려왔겠죠. Y 십오까지. 자, R 값은 오. 예. 이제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까지 올 때는 십오까지 온 거죠. 사 더하기 십오는 십구.
다시 지 공일 엑스 십구. 그죠? 여기까지 왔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자, 지 공삼. 자, X 방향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십 더하기 사, X 이십사죠. 자, Y 방향은 돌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X, Y 방향이죠. Y 방향은 십오에서 여기가 십오였었는데 여기까지 이십까지 다시 올라갔죠. 자, Y 이십까지 올라갔고 그 다음에 R 값은 오였습니다. 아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가야죠. 근데 올라가기 전에 계산을 해보니까 팔 더하기 이십 더하기 십사예요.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더했을 때 이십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이니까 사십이, 여기가 사십이거든요. 거기서 오를 빼야 돼요. 여기 삼십칠이죠. 자, 지 공일 와이 삼십칠 이렇게 갔죠. 여기까지 왔고, 자, 시계 반대, 반대 방향으로 돌 겁니다. 지 공삼. 자, X 방향은 이십사 빼기 오죠. 그렇죠? 그래서 십구만큼 갔고요. Y 같은 경우는 올라갔습니다. 얼마만큼? 오만큼. Y 사십이죠. R 값은 오. 됐습니다. 자, 돌아왔고, 그 다음에 X 방향으로 쭉 가겠습니다. 어디까지 갈 거냐면 엑스 사까지 가야죠. 엑스 사. 이렇게 여기까지 다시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야죠. 아, 힘드네요. 저장 한번 하고. 자, Y 방향으로 올라갈 건데 여기가 육십이죠. 여기가 육십이니까 여기 모따기 값이 몇인지 봤더니 오예요. 여기도. 자, 육십이에서 오 빼면은 오십칠이죠. 오십칠까지 갔고요. 이렇게. 자, 대각선 이동하겠습니다. 어디로? 여기서 사에서 오 도 하니까 엑스 구까지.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는 육십이까지. 참 쉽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갈 건데요. 네, 여기까지 갈 거거든요. 여기가 어딘지 봤더니 여기가 오십오. 그 다음에 사 더하면 되겠죠. 자, X 오십구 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 공삼 써주고 돌아갔더니 여기가 어디냐면은 사 떨어진 곳이니까 X 육십육이에요. 그죠? 자, X 육십육까지 회전시켜라. Y 같은 경우는 여기가 육십이죠. 육십인데 칠 빼니까 오십오인 부분까지예요. 그죠? 자, 이렇게 갖고 R 값은 칠이죠. 예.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만큼 내려오겠습니다. 자, 여기는 사십이인 부분까지죠. 이렇게 친절한 게 좋아요. Y 사십이인 부분까지 내려왔고요. 다시 또 R 값을 써주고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사십이에서 여기가 어디였냐면 육십육이었죠. 여기서 칠만큼 빼면은 오십구죠. 오십구만큼 온 다음에 Y 같은 경우는 사십이에서 칠만큼 내려왔기 때문에 삼십오까지, 잘 중심까지 왔네요. 자, 삼십오까지 내려왔고 그 다음에 R 값은 칠. 예. 여기까지 왔어요. 어질어질하네요. 그 다음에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십구. 그럼 여기는 어디냐? 칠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육입니다. 이십육. 자, 지공일 와이 이십육까지 내려왔고 또 회전하겠습니다. 여기서 회전하고 내려오는데 자, 십구 빼기 칠이죠. 십구 빼기 칠이니까 십이까지 내려와, 내려왔네요. 자, X 방향은 안 변했고 Y 방향 십이까지, R 값은 칠로 내려왔죠. 그래서 소수점까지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는데 이 와이 팔까지 내려왔네요. 지공일 쓴 다음에 와이 팔까지 내려와 주시고 그 다음에 X 방향으로 올 건데 여기가 지금 치수가 없기 때문에 오란 뜻이에요. 그래서 엑스 구인 방향까지 오겠습니다. 엑스 구까지 와서 멈췄고요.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지공이 있어서 X는 사까지, 그 다음에 Y 같은 경우는 팔 더하기 오에서 그렇죠? 자, 십삼까지. 그 다음에 반지름 값은 알 오 값으로. 이거 좀 작아 보이는데 오인가 봐요. 이렇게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왔고요. 조금 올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공일 Y 같은 경우는 자, 십 정도 더 올라갈게요. 이십삼까지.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 될 거고요. 자, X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Y도 뺄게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뺀 다음에 올리겠습니다. 한번 안전 높이까지 올려주시고 절삭유 끄고 고정 끄고 추측 정지 저장 한번 해주시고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볼게요. 자, 시뮬레이션 센터 가공하고 드릴 뚫고 탭 뚫고 오늘도 역시 느립니다. 자, 윤곽 가공하면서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찾아줄 거예요. 세상에나 오늘 틀린 부분이 한 개도 없습니다. 웬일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부분 여기까지 복사한 다음에 팔 밀리미터 부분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뭐 공구는 그대로니까 놔두시고 Z값을 팔까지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처음 올라갈 때, 예, 그냥 쭉 올라가면 되죠. 여기서 꺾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것도 황삭, 황삭 가공 그대로 해주시고 엑스 포에서 와이 이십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가 와이 오십칠 부분이죠. 여기까지 그냥 쭉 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삭제하겠습니다. 그죠? 여기 삭제하면은 여기 돌아가지 않고 그냥 쭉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와이 오십칠까지 간 다음에 못하게 하고 됐죠? 나머지 부분은 똑같이 해서 돌아오면 됩니다. 자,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은 뭐 돌리나 마나 돌아갈 겁니다. 자, 처음에 했던 부분 여기까지 복사해 주시고, 자, 모따기 값을 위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칠 번 공구죠. 그 다음에 보정값은 칠. 자, 여기는 사가 아니라 이 점 삼만큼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윤곽 가공한 거 필요 없습니다. 자, 본가공은 엑스 포부터이기 때문에 이거 삭제해 주시고 올리겠습니다. 그래야 여기 따라가면서 이쁘게 모따기 하겠죠. 여기 빠진 데 있나 볼게요. 이거 이제 칠 번이죠. 이런 거 안 하면은 모따기 안 나옵니다. 칠, 칠, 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쭉 해서 이쁘게 나오겠죠. 한번 시뮬레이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 공구 설정. 이거 뭐 오늘 나오지도 않나요, 이거는? 그대로 다운본 것 같은데. 만약에 안 되면 한번 껐다 키겠습니다. 저장하고, 오, 이건 노트북 문제인지 아니면 프로그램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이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그지? 어, 예, 닫을게요. 음, 오케이. 다시 한번 펴보겠습니다. 지브이씨 지가 없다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검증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 오류가 안 났죠? 어제는 집에서 거의 뭐 졸린 와중에 작성을 했었고, 오늘은 지금 아직 퇴근 안 했습니다. 아유, 진짜 그냥 이렇게 터져가지고. 켜지는 동안 한번 볼까요? 챔퍼밀 영 점 삼이기 때문에 지브이씨엔씨가 틀어지면은 보정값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 일단 지금 데이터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 지브이씨엔씨. 어, 지금 문법이 오류 났답니다. 이거 맨날 틀리죠? 이 점 삼, 점이 아니라 이 점 삼입니다. 자, 일단 보정값 넣어줄 건데, 보정값 이로 놔줘야 돼요. 이. 이 들어가 있죠. 어제에서. 그 다음에 공작물 재생성 해주겠습니다. 자, 공작물은 이십팔 주시고, 원점은 여기 부분 주겠습니다. 값 복사 적용 확인, 리셋 버튼 오토 시작. 자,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오케이, 센터 구멍 뚫고, 자, 드릴 구멍 뚫어주신 다음에 오늘은 어제보다는 끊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탭 가공 시작하고요. 그 다음 윤곽 가공 하겠죠. 절삭 틀어주시고 윤곽 한번 깎은 다음에 안쪽에 이쁘게 깎고요. 모따기. Oh my god. 너무 잘 됐습니다. 자, 윤곽 한번 이쁘게 깎아주시고 남는 부분 없이 이쁘게 가공이 되었고요. 자, 마지막 모따기만 하면 끝이죠. 자, 모따기 내려, 내려오고요. 자, 그냥 막 지나가는 것 같지만 분명 모따기를 했을 겁니다. 안 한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볼까요, 한번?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자, 모따기 보정값이 지금 삼 들어가 있죠. 삼 들어가서 그래요. 이 들어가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 넣고. 아까 이인 것 같았었는데.
다시 똑같이 한 바퀴 돌 건데 좀 빨리 돌려볼게요. 이게 제일 빠른 거네요. 자, 이런 느낌으로 가공된다는 것을 보시고 하겠습니다. 자, 엔드밀 가공 끝났고 윤곽 가공하고 있죠. 그 다음에 팔 밀리미터 부분 가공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사 밀리미터 깊인 거예요, 지금. 마지막 chamfer 내려오겠죠. 자, 이번에는 보정값이 이를 줬기 때문에 모따기가 예쁘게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번 수기 프로그램 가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 음? 아이고, 이거 어떻게 끄지?